아, 네. 지난번 영상에 비해서 좀 시간이 많이 지났죠. 사실 오늘 오전까지 녹화를 하고 있었는데 사실 오늘 이제 지방 출장 가기 전에 좀 일찍 일어날 일이 있어가지고 이참에 그냥 영상까지 찍자 해가지고 1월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앞부분이 날라갔어요. 예. 나 오늘 카디스전까지 하려 했는데 앞부분이 날라갔어요. 예. 그래서 간략하게 어떻게 경기가 됐는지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카디스전, 그 다음에 그 유에파 리그 추첨까지 진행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우선 알레띠전은 아무것도 못하고 졌고, 슈퍼컵 역시 저희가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좀 고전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극장골을 먹혔는데 기대득점 3.47에 한 골 넣는 바르셀로나, 이 바르셀로나가 슈퍼컵 결승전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예, 이거 보고 바르셀로나가 슈퍼컵 준비를 잘했더라고요. 네. 그리고 중간에 이제 라요는 이겼고 그 다음에 스페인컵도 이겼는데, 자, 유로파 리그에서 저희가 4대2로 패배했습니다. 이 경기 아주 당황스러웠는데 그 브라이튼 출신의 에반 퍼거슨한테 해트트릭을 먹혔고요. 그리고 이게 파비뉴 있고 데헤아가 여기 있어요. 네, 지금 데헤아는 지금 놀고 있는데, 네, 그 데헤아에게 지금 이제 또 가로막혔고, 그래서 4대2로 져가지고 유로파리그 진출이 굉장히 이제 좀 불투명해졌다가 다행히 마지막 경기는 승리를 거두면서 4승 1무 3패, 일단은 시드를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. 그래서 올림피아코스, 갈라타사라이, 로리앙, 플젠, 자그레브, 브렌트포드, VTSC, 노드셸란 중에 한 팀을 만나게 되겠고, 그 다음에 스페인컵은 이제 4라운드까지 이제 그 약팀을 만날 예정인데, 오늘 일단 펼쳐진 경기들 대부분 지금 경기력이 좋지는 않았어요. 이 헤타페 경기도 마지막에 극장골을 하나 넣었어요. 그리고 지금 오야르사발이 지금 부상이어가지고, 네, 이 경기에서 부상을 당해버려가지고 지금 상당히 좋지 않은데, 사실 지금 저희 팀이 오야르사발도 경기력이 좀 부진하고 최근에 쿠보도 경기력이 그렇게 좋지는 못합니다. 좀 스탯은 지난 시즌보다는 좋아진 부분은 있긴 하지만 쿠보도 좀 부진하고, 람지 역시 최근에 5경기에서 골도 못 넣고 있고 리그에서는 4골만 넣고 있습니다. 안 좋아요. 근데 이 카메리가 저희 팀에 아주 혁혁한 공을 세우고 있죠. 170억에 이적을 해가지고 18경기 출장 9골 3도움. 카멜이 없었으면 이번 시즌 진짜 큰일 날 뻔했고, 사디크 공백은 어떻게 저쪽 카메리가 이제 득점력이 좋아지면서 좀 잘 메꾸는 과정이 아닌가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암튼 지금 앞 영상이 날아가 버린 바람에 나중에 별도로 영상이 복구가 되면은 올릴지는 모르겠는데 모르겠어요. 이게 왜 영상 프로그램이 이렇게 됐는지 아쉽고요. 그래서 오늘 이제 경기 이제 진행했고, 오늘 마지막 경기는 카디스전입니다. 원정 경기긴 하지만 카디스전 또 강등권 팀이기 때문에 이겨야 되고요. 지금 리그 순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챔피언스리그 4팀이 지금 앞으로 치고 나가고 있어요. 그 외에 이제 유로파리그권은 경쟁 중이고 마요르카도 지금 좀 많이 멀죠. 그리고 이적 이야기를 하나 하면은 저 쩌리 선수 한 명 방출했습니다. 여기 이제 뭐야? 어? 가리도 언제 방출돼? 어? 어? 예, 어쨌든 방출 선수가 한 명 있는데 어딨어? 그쵸, 맞아요. 가리도 이 선수를 방출 지었어요. 아, 얘가 이제 레알 소시에다드 B팀에 있어가지고 B팀 방출 명단에 있나 보다. 뭐 암튼 그래서 이 선수가 지금 카타르로 뜬금없이 가면서 주급도 1억이 됐고, 이 선수가 지금 80억을 저희한테 쥐어줬습니다. 그래서 지금 꽁돈을 번 상황이고, 오케이, 바레네체아가 이전에 공미가 없다라는 부진이 있었는데 진짜 바레네체아 인정합니다. 지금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오야르사발도 부상이니까. 람지 너무 부진해가지고 오늘 조우 한번 넣어보고, 다음에 로버츠도 지금 부진하고 저희 지금 우측 풀백들이 좀 많이 부진해요. 그게 약간 좀 걱정이긴 한데 지금 네, 그쵸. 아르티즈 너무 부진하죠. 그래서 최근에는 무리뉴를 안쪽으로 넣고 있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에르난데즈하고 노르망드는 경기력이 좋은데 이 선수들한테도 특히 좀 고마운 부분은 있죠. 자, 카디즈전까지 오늘 한번 진행하고 그 다음에 유로파리그 추첨까지 오늘 할 겁니다. 갑시다. 노르망드, 주비멘디. 오우, 강력하게 때렸는데 빗나갔어요. 자, 메리노 찔러줬고 쿠보, 조가 중앙 돌파 후 슈팅 비르키가 잡아내네요. 비르키도 이제 도르트문트 출신 골키퍼죠. 강등권 팀에서 지금 고생을 좀 하는 것 같고 경기 자체는 우리가 지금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골을 못 넣고 있는데 쿠보도 지금 지쳐가고 제가 또 최근에 경기가 좀 많았어가지고 다들 좀 지쳐가는 것 같아요. 오! 오! 이런 딸깍 조심해야 되고. 아니 그냥 이쯤 되면은 그냥 내 인버티드를 바꿔야 되나? 여기에 가는 선수들 다 지금 난리네. 사실 무리뉴는 좀 좋았거든요. 근데 오늘은 좀 부진하네. 아이무노스, 쿠보, 반덴베르그 뒤쪽으로 무리뉴, 바레네체아 찔러주고요. 카메리, 다시 바레네체아가 돌파해서 크로스를 올릴 준비를 합니다. 다시 메리노 주고 카메리. 아, 없나요? 카메리. 오! 야, 씨. 카메리 기가 막혔어요. 오, 또 끊었어요. 조. 아, 다시 쿠보.
코르도바 넣고 트린테스 대신에 지난번에 에르난데스 넣었을 때 좀 수비력이 괜찮았어요. 메리노, 쿠보 크로스 올렸고요. 하지만 나가면서 코너킥. 야, 유효슈팅을 10개를 때렸는데 한 골밖에 못 넣었어? 그 와중에 기대 득점은 1.8. 이럴 때 한번 람지 한번 넣어보고, 바네체아 대신에 이시크, 마지막은 알렉시스까지 걷어냈고, 바네체아, 코르도바, 뒤쪽으로 카메리 찔러주고요. 아, 메리노. 어차피 뭐 메리노, 카메리 이런 선수들 다 다음 경기 이제 리그컵에서는 휴식이니까 끝까지 오늘 뛰어보고, 가스파르, 걷어내는 알렉시스. 이건 수비가 돼야 돼요. 오, 또 걷고. 자, 람지가 받았어요. 람지 그냥 때리겠대. 아, 야, 뭐야 슈팅. 아이씨, 람지 마지막 슈팅이 좀 짜치긴 한데. 좀 짜치긴 했어요. 그래도 뭐 까메리가 잘 또 캐리했죠. 카메리 없었으면 진짜 이번 시즌 큰일 날 뻔했다. 자, 그리고 저희는 지금 리그 3등. 그리고 지금 레알 마드리드, 바르셀로나, 알레띠, 우리 이제 소시에다드까지 좀 승점이 비슷하죠. 오, 레알 마드리드 비겼고, 그러면 바르샤가 좀 치고 나가고, 알레띠도 이겼고, 레알 괜찮나요? 근데 뭐 지난 시즌 레알이 우승했었으니까 아마 바르셀로나도 한 번쯤은 우승해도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.
자, 그래서 오늘은 유에파 리그 이거 조추첨까지만 할 겁니다. 이게 조추첨 일정이 2월 1일로 봤었어가지고 아까 선수단 등록할 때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이 이적시장 기간이어서 조금 진행이 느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리고 스페인컵 8라운드, 아, 8강전 맞아요. 이 경기 이기면은 스페인컵 8강전 상대 레알 마드리드입니다. 뭐 레알 마드리드도 어느 팀이 이기고 올라와야 되는데 우리처럼 약팀하고 붙어가지고 레알 마드리드 가능성이 높고, 그 다음에 바르셀로나가 탈락을 했어요. 지금 스페인컵 한번 보면은 바르셀로나가 탈락을 했어요. 그래서 사실 이 그 바르셀로나, 이 잠깐만, 바르셀로나를 이겼던 코르넬라가 레알 마드리드에 상대하네. 야이씨, 얘는 대진운이 없긴 하다. <laughs> 대진운이 없냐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 에르쿨레스를 잡으면은 뭐 레알 마드리드하고 지금 붙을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 거고, 저희가 지난번에는 졌었기 때문에 레알 마드리드한테 이번에 복수하면서 사실 트로피도 하나 들어줘야 돼. 이런 팀을 맡으면은, 중소클럽 맡으면은 좀 트로피도 들어주고, 제가 이제 란데레스 FC 할 때 트로피를 들은 다음에 트로피가 없어요. 사실 마요르카로는 가기도 힘들었고, 오늘 뭐 람지, 아, 네, 오늘 여기까지 돌릴 겁니다. 과연 이 유로파리그에서 여기 갈 팀이 어느 팀이 있지? 저희를 만날 팀이. 자, 첫 번째 디나모 자그레브 만나면 좋을 것 같은데, 에이스 로마, 플젠 괜찮은데, 라피드빈, 갈라타사라이, 니스, BTSC, 마요르카, 올림피아코스, 베르더, 브렌트포드. 설마 우리 만났었잖아. 그쵸. 안 만나고 노르셸란 만날 것 같... 아니, 그 다 만났던 팀인데? 노르셸란이면 괜찮긴 해요. 근데 만났던 팀인데 또 만나네. 참.
네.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. 아, 이 앞에 영상 날라간 게 참 진짜 아쉽긴 해요. 그래서 2월 일정 이렇게 마무리 됐고요. 저희 그러면은 2월 일정이 이제 스페인컵 지나고 셀타비고, 그다음에 알라베스, 여기는 좀 괜찮을 것 같은데, 이제 노르셸란과의 유로파리그와 세비야, 지로나, 알메리아를 연속으로 만나는 이 일정이 좀 중요해 보이네요. 2월, 1월 달에 생각보다 이게 알레띠전 진 거 빼고는 뭐 리그에선 전승이고, 리그가 확실히 좋아지니까, 리그가 확실히 좋아져가지고 지금 좀 시즌 풀어나가는 데는 좀 괜찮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마 다음 영상은 제가 이제 지방 출장에 다녀오게 돼가지고 한 주말 정도에 올라오지 않을까 싶네요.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